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알고 먹으면 더 재밌다 장백준입니다. 이미 썸네일이랑 제목 보고 오셨으니까 무슨 요리 할지는 아시겠지만 저희 잠깐만 비밀로 해두고요. 이번에 제가 준비한 노래 하나만 들어볼까요?
오빠는 풍각쟁이야 뭐, 오빠는 심술쟁이야 뭐.
자, 이 노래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무슨 노래인지 아시나요? 이 노래는 방금 노래 가사와 같이 오빠는 풍각쟁이라는 노래고요. 천구백삼십팔 년 일제강점기에 나온 가장 대표적인 만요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미스터피자 측에서 광고 노래로 삽입한 적도 있었고요. 저도 초등학생 때쯤 티비에서 이 노래를 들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이 노래를 왜 갑자기 가져왔냐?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가져왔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불고기 떡볶이는 혼자만 먹고 오이지 콩나물만 나한테 주고.
자, 방금 들으셨나요? 불고기랑 떡볶이가 언급이 됐었죠. 천구백삼십팔 년에도 불고기와 떡볶이가 언급됐다는 게 굉장히 오래전부터 친숙하게 먹어왔던 요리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물론 불고기와 떡볶이와 대비되게 콩나물과 오이지를 언급하는 부분에서 불고기와 떡볶이가 굉장히 귀한 요리였다는 걸 유추해볼 수 있는데요. 현대에 와서는 불고기랑 떡볶이를 굉장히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거에서 시대가 많이 발전했음을 실감하게 되네요. 자, 여기 나온 떡볶이, 사실은 우리가 먹는 떡볶이랑 다른 요리라는 거 아시나요? 여기 나오는 떡볶이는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궁중 떡볶이입니다. 간장 양념을 베이스로 해서 만드는 떡볶이인데요. 다들 급식으로 한 번씩 접해보신 적 있을 것 같네요. 우리가 지금 먹는 떡볶이는 천구백오십삼 년 신당동에서 이제는 고인이 되신 고 마복림 할머니가 개발하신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렇다면 천구백오십삼 년 이전 천구백삼십팔 년에 나온 노래에서 언급하는 떡볶이는 현재와는 다른 떡볶이임을 유추할 수 있겠네요. 지금 우리가 먹는 떡볶이는 마복림 할머니가 중식당에 가서 중국식 양념떡을 먹고 고추장으로 볶아보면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마복림 할머니 레시피에는 춘장이 들어간다고 알려져 있기도 하죠. 이렇게 만들어진 떡볶이는 요즘 날에 와서는 굉장히 많은 레시피로 분화되었는데요. 아예 고추장을 사용하지 않는 엽기 떡볶이 같은 케이스도 있고, 짜장 떡볶이처럼 아예 다른 양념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크림류를 추가한 로제 떡볶이나 마라가 유행하면서 마라 떡볶이까지 나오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많은 메뉴 중 제일 기겁스러웠던 메뉴는 아무래도 블랙로제 떡볶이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떡볶이가 만들어졌지만 오히려 우리가 전통적으로 먹어오던 떡볶이는 거의 찾지 않게 됐는데요. 솔직히 저도 매콤한 떡볶이가 좀 더 취향이긴 합니다. 자, 떡볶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 주인공은 궁중떡볶이잖아요. 이름도 뺏겼는데 영상 분량까지 뺏기면 좀 미안하니까 바로 궁중떡볶이 얘기를 해볼게요. 궁중떡볶이, 그러니까 전통적인 떡볶이는 언제부터 만들었고 어떻게 만들었었을까요? 십구 세기 말엽 작자 미상의 요리책 시의전서에서는 우리가 아는 떡볶이라는 이름의 요리가 처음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시의전서에 적혀있는 떡볶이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다른 찜과 같이 만들되 흰 떡을 탕모처럼 썰어서 잠깐 볶아 쓰고 찜재료를 다 넣지만 가루즙만 넣지 않는다 라고 합니다. 조리 과정이랑 재료가 다 두루뭉실하죠. 이게 시의전서에 담겨있는 떡볶이의 전문인데요. 다른 건 그렇다 쳐도 가루즙이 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찾아봤는데 명확하게 말해주는 곳은 없었지만 한국 전통식품을 다루는 램프쿡이라는 사이트에서 전통식품 백과사전에 맵쌀 가루즙이란 게 있더라고요. 맵쌀을 물에 넣고 가는 심플한 조리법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로 봤을 때 가루즙이란 거는 오늘날에는 전분물처럼 활용되는 것 같고요. 굳이 떡볶이에만 가루즙을 넣지 않는다고 말하는 거를 보면 이미 떡에서 나온 전분으로 농도가 어느 정도 잡히기 때문에 따로 가루즙을 넣지 않는 걸로 추측이 좀 되네요. 그리고 이것도 개인적인 추측인데요. 시의전서에서 떡볶이가 소개되는 부분에서는 찜 요리들을 소개하고 있었는데요. 이런 점과 조리법에 다른 찜과 같이 만들되라는 부분을 보았을 때 떡을 볶았을 뿐 찜과 같은 요리로 취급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시의전서 말고도 음식박문이라는 서적이 존재하는데요. 이 내용은 국립한글박물관에서 자세히 다룬 적이 있더라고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설명란에 링크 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국립한글박물관에서 공개한 음식박문의 떡볶이 조리법은 위와 같이 네 가지 단계로 정리되어 있는데요. 시의전서에 비하면 디테일하게 적혀져 있지만 여전히 완벽히 이해하기엔 의아한 부분이 좀 많긴 합니다. 그리고 시의전서와 같이 떡을 넣고 볶는다는 점에서 전통적인 떡볶이는 이름값을 제대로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사실 지금의 떡볶이는 볶는 과정은 거의 없다 보니까 탕이나 찜 요리에 더 가까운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조선시대 승정원의 일들을 모두 기록한 승정원 일기에 따르면 영조의 생모 숙빈 최씨가 오병을 조했다라고 적혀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오병은 볶은 떡을 의미하는데요. 떡볶이라는 이름에 부합하죠. 영조의 생몰연도가 천육백구십사 년에서 천칠백칠십육 년인데요. 떡볶이와 유사한 요리가 적어도 천칠백 년대에도 존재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천칠백 년대나 천팔백 년대나 떡, 고기, 기름은 굉장히 귀한 재료였을 텐데 일반 평민은 구경하기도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궁중떡볶이가 굉장히 오래된 음식이라는 걸 알았죠. 과거 뉴스 기사들을 살펴보면 일제강점기에도 떡볶이는 꾸준히 언급되고요. 해방 이후에도 떡볶이라는 이름은 계속해서 언급이 됩니다. 그리고 현대의 떡볶이가 나온 천구백오십삼 년 이후에도 전통적인 떡볶이의 조리법들이 계속해서 등장하는데요. 조리법 내에 쇠고기와 진간장이 등장하는 걸로 보아 우리가 아는 전통적인 떡볶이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기사들이 올라온 시기와 언급되는 내용으로 보아 정초나 정월에 먹던 특별한 요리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기사들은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까지도 계속해서 등장하는데요. 그럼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까지는 떡볶이를 일반적으로 궁중떡볶이를 의미했느냐 하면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은 천구백육십구 년도 기사인데요. 맵싸한 그 맛이라는 말에서 이 떡볶이가 고추장 떡볶이였다고 유추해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내가 대학을 다니던 그 시절이라는 말에서 천구백육십구 년 이전부터 이러한 고추장 떡볶이들을 팔았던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부터는 학교 앞 불량식품으로 떡볶이가 지목받기도 하는 등 이미 고추장 떡볶이를 파는 노점들이 굉장히 많아서 대중적으로 판매하고 사먹는 음식이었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후 천구백구십사 년도부터 궁중떡볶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는데요. 아쉽게도 이 궁중떡볶이라는 명칭이 언제부터 처음 사용됐는지는 확실하게 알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천구백칠십 년 중반까지 어떻게든 명맥을 이어오던 전통 떡볶이가 칠십 년대를 지나면서 고추장 떡볶이에게 이름을 완전히 내어줬다는 것은 확실하네요. 이렇게 된 배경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실행된 혼분식 장려 정책 때문인데요.
당시 미국의 잉여 생산물인 밀가루를 지원받아서 당시 자급자족하기 어려웠던 쌀 대신에 잡곡과 밀가루로 만든 음식을 먹는 것을 장려하는 정책이었는데요. 때문에 우리가 지금 먹는 분식들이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죠. 그중에서 떡볶이가 수혜자가 되었는데요. 기존에 쌀로 만들던 떡 대신 밀로 만들던 밀떡을 사용하게 되면서 떡볶이를 저렴하게 제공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노점들이 많이 생기면서 불량식품이란 인식까지 생기게 된 거죠. 사실 이렇게 완벽히 고추장 떡볶이가 대체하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한국인들의 입맛의 취향이 매콤한 맛이 좀 더 취향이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혼분식 장려 정책이란 게 있었다고 해도 간장으로 만든 떡볶이가 잘 팔렸다면 간장 떡볶이가 살아남지 않았을까요? 자, 이제 요리를 해봐야겠죠? 오늘 할 요리는 궁중 떡볶이인데요. 그냥 간장 베이스의 떡볶이를 만들면 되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늘은 시의전서와 음식 방문에 나온 것처럼 떡을 한번 볶아서 사용하는 떡볶이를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쫄깃쫄깃한 떡볶이를 만들 수 있는데요. 이게 식감이 생각보다 좋아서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양파 껍질을 벗겨서 반 개만 준비하겠습니다. 슬라이스해서 썰어줄게요. 참고로 양파가 우리나라에서 대중화된 거는 이십 세기 이후라고 하네요. 그리고 대파를 백 그램 정도 준비해서 길게 썰어줬습니다. 저는 채소는 이 두 가지만 넣는데 원하신다면 당근이나 표고버섯 같은 걸 추가하셔서 먹으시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름을 넉넉하게 한 테이블스푼 둘러서 떡을 이백오십 그램 넣어줬습니다. 떡을 좀 불렸는데 굳이 안 불려도 상관없습니다. 서로 잘 붙지 않게 굽듯이 볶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떡이 노릇노릇하게 나올수록 맛있어요. 양면을 모두 노릇노릇하게 만들어주시면 좋고요. 포장마차에서 떡꼬치 주문하면 이렇게 구워가지고 양념 발라서 주곤 했잖아요. 그렇게 겉이 바삭한 식감을 살려서 조리해보겠습니다. 떡이 잘 구워졌으면 떡을 따로 빼주신 다음에 기름을 한 테이블스푼 달궈줄게요. 준비한 파와 양파를 모두 넣어가지고 볶아주시면 되는데요. 숨이 반 정도 죽을 때까지만 볶아주시고 한쪽 면에는 불고기용 소고기를 넣어서 구워줄게요. 부위나 모양은 취향껏 준비해주시고요. 소금을 한 꼬집, 후추를 약간 넣어서 밑간까지 해주겠습니다. 고기가 다 익을 때까지 볶아주시고 진간장 한 테이블스푼, 미림 한 테이블스푼, 굴소스 한 테이블스푼, 알뜰하게 스푼에 붙은 것까지 긁어서 사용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단맛을 내기 위해 설탕을 한 스푼, 물엿이나 올리고당을 한 테이블스푼, 양념을 잘 뒤섞어주시고요. 떡을 넣기 전에 계란 하나를 풀어서 지단을 붙여주겠습니다. 고기나 채소 볶을 때 미리 붙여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에 떡을 넣을 건데요. 겉에 양념만 붙인다는 느낌으로 살짝 볶아주세요. 오래 볶으면 굳이 구운 보람이 없이 겉이 바삭하지 않고 눅눅해지니까 꼭 마지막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무리로 K 트러플 오일, 참기름을 양껏 둘러줍니다. 원하시는 만큼 취향껏 둘러주세요. 붙여놨던 지단을 가지고 와서 고명으로 올리기 좋게 얇고 길게 썰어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볶아놨던 떡을 잘 깔아주신 다음에 가운데에 고기를 올리고 참기름에 더해서 참깨도 잘 뿌려주신 다음에 지단을 최대한 둥글게 말아서 올려주시고 대파로 색감을 살려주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진짜로 떡을 볶아 만든 떡볶이가 완성이 됐는데요. 시의전서 음식 방문에 따라서 떡을 볶아서 만들어봤는데 이렇게 최대한 겉을 구운 식감을 살려가지고 조리하면 겉이 바삭한데 속은 쫄깃한 그런 특이한 식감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현대에도 기름 떡볶이 같은 떡볶이가 있지만 기름 떡볶이도 대부분 레시피가 양념과 함께 볶아내기 때문에 겉이 바삭한 식감까지 살려내는 경우는 많이 없죠.
이 떡볶이 간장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짜게 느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때 이 지단이랑 함께 먹으면 짠맛을 잡아주면서 고소함이 확 들어와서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짭짤하고 달큰한데 고기까지 있으니까 왜 옛날 기록에 술안주랑 밥 반찬으로 먹었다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술안주랑 밥 반찬으로 먹어도 괜찮은 요리이고요. 물론 제가 지금 만든 떡볶이가 옛날 그 떡볶이랑 조리법이 완전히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옛날에는 부잣집에서 먹던 요리다 보니까 좀 더 고급스러운 재료들이 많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저는 간단하게 만들려고 파랑 양파 정도만 준비했는데 시의전서에도 찜재료를 다 넣는다 그러고 다른 과거 레시피들을 보니까 더 다양한 채소들이나 표고버섯, 석이버섯 같은 것도 들어가는 걸로 보아 재료가 갈비찜이랑 굉장히 유사했던 걸로 보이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궁중떡볶이라 불리는 전통적인 떡볶이가 언제부터 먹었고 또 언제 떡볶이란 이름을 고추장 떡볶이에게 내어줬는지까지 알아봤는데요. 현재의 떡볶이는 떡볶이란 이름과 다르게 볶는 과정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데 이렇게 한 번쯤은 진짜로 떡을 볶아서 만드는 전통적인 떡볶이를 한번 먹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알고 먹으면 더 재밌다, 장백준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